안녕하세요 여러분, 황후쌤입니다. 오늘도 저와 함께 운동 시작해 보겠습니다. 베개를 두 개 준비해 주세요. 발 아래쪽에 베개를 두시고요. 그리고 두 발을 베개 위에 올립니다. 천장 보고 누우실 거고요. 베개가 발목에 올 수 있게 두실 겁니다. 발목에 두고, 발목이 힘드신 분들은 점점 몸 가까이로 베개를 옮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발목을 눌러서 엉덩이 up 들어 올릴게요. 엉덩이 너무 올라오지 않게, 허리 꺾이지 않게 엉덩이 힘 꽉 주셔서 올라오실 거고요. 발은 팔자 되지 않게 11자로 버텨주실 겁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엉덩이 내려서 휴식하고, 두 번째 발목 눌러서 엉덩이 up 그대로 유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엉덩이 내려서 힘 풀고 휴식하고, 세 번째 다시 발목 눌러서 엉덩이 up 올라오신 다음에 우리 발 체크, 발목 제자리에 있는지 체크하세요. 하나, 둘, 셋, 넷. 네, 골반도 삐뚤어지지 않았는지 체크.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내려와서 휴식합니다. 잘하셨어요. 이번에는 이 베개를 조금 더 가까이 가져오실 거고 무릎 바로 아래쪽에 두실 겁니다. 오른 다리를 10cm 정도 올려주시고요. 왼쪽 다리 베개 눌러서 엉덩이 들어 올립니다. 그대로 유지하시고 고개를 들어서 우리 골반이, 오른쪽 골반이 떨어지진 않았는지 골반 수평 맞추고 유지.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엉덩이 먼저 내리고 오른발 내리고. 선생님, 베개를 눌렀을 때 베개 옆이 이렇게 올라오면서 오른발에 닿 있는데 괜찮아요? 네, 괜찮습니다. 왼발로만 지지하는 걸 유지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허리 아프신 분들은 두 발을 눌러서 먼저 올라오신 다음에 이 동작을 해주시면 됩니다.
허리 아픈데 무리하시면 안 돼요. 자, 이번에는 왼다리 10cm 들어 올리시고 오른 무릎 눌러서 올라옵니다. Up. 하나, 둘, 셋. 골반 체크. 다섯, 수평, 일곱, 여덟, 아홉, 열. 엉덩이 먼저 내리고 다리 내리고 힘 풀어줍니다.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왼다리 올리시고 오른쪽 무릎 눌러서 엉덩이 up 유지. 이때 골반이 오른쪽이나 왼쪽으로 밀리지는 않는지도 체크해보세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엉덩이 내리고 다리 내리고 힘 풀고 휴식. 한 세트 더 가겠습니다. 자, 오른다리 올리신 다음에 왼쪽 무릎 눌러서 up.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엉덩이 내리고 다리 내려서 힘 풀고. 이번 왼발 들어 올립니다. 오른쪽 무릎 눌러서 up. 골반 체크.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엉덩이 먼저 내리시고 다리 내리고 힘 풀어주세요. 잘하셨어요? 여러분 편하게 앉으셔서 두 손을 옆으로 쭉 펼쳐줍니다. 그리고 손목을 꺾어 주실 거고요. 그리고 손목을 최대한 꺾은 상태에서 돌려주는 겁니다. 내 손이 최대한 멀어진다 상상하세요. 돌려줍니다. 시계 방향 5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반대 방향. 하나, 둘, 짜릿짜릿짜릿하죠? 지금 이건 신경 스트레칭입니다. 넷, 다섯. 반대 방향. 하나, 둘, 최대한 뻗어서 손목도 최대한 꺾어주고, 넷, 다섯. 반대 방향 서클. 둘, 셋, 넷, 다섯. 이번에는 반대로 꺾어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최대한 쭉 뻗어내세요. 뻗어내셔야지 찌릿찌릿찌릿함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넷, 다섯. 반대 방향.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케이. 내리고 휴식.
그리고 우리 배트맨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른손으로 배트맨 동작 만들어 주시고요. 그리고 왼손으로는 새끼손가락과 그 약지손가락을 잡아서 살짝 들어줍니다. 그러면 찌릿한 느낌이 듭니다. 자, 그대로 빠르게 10초. 하나, 둘, 팔꿈치 들어 올려주시고 뒤쪽으로 살짝 밀어주기. 넷, 다섯, 풀었다가. 신경 스트레칭은 오래 하지 않습니다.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풀었다가. 그렇죠. 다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풀고. 왼쪽 배트맨 만들고 새끼손가락, 약지손가락 잡아서 살짝 들어 올려주기. 팔꿈치 뒤로 살짝 밀어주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풀고. 둘, 둘, 셋, 넷, 다섯, 풀고. 셋, 둘, 셋. 팔꿈치 더 끌어올려 주시면 조금 더 찌릿찌릿. 넷, 다섯, 풀고. 이렇게. 그 다음 동작은 네발끼기 자세를 해주시고요. 옆에 리모컨 같은 걸 준비를 해주세요. 어깨 밑에 손목, 엉덩이 밑에 무릎을 두실 거고요. 이 리모컨을 여기 엉덩이 위쪽에 대어주실 겁니다. 날개뼈 사이 등을 뽑아내 주시고 날개뼈 끝을 살짝 내려서 등이 굽지 않게 만들어 줍니다. 그리고 우리 뒷목 주름 없애주실 거예요. 오른 다리를 바닥으로 쭉 뻗어줍니다. 그대로 유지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른 다리 가져오시고 이번에 왼다리 뻗어내 보겠습니다. 하나, 엉덩이 오른쪽으로 밀리지 않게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왼다리 가져오십니다. 잘하셨고요. 이번엔 오른손을 귀 옆으로 만세 뻗어주실 겁니다. 하나, 둘, 셋, 넷. 왼손으로 바닥 밀어내면서 날개뼈 등에 붙여주시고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른손 제자리 가져오시고 왼손 갑니다. 왼손 귀 옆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제자리. 잘하셨어요. 이번엔 콤비네이션 가보겠습니다.
오른다리 뻗어내고 왼손 만세, 귀 옆까지 이렇게 되시죠? 귀 옆까지 쭉 뻗어내세요. 그래서 등도 같이 쓰이거든요. 하나, 둘, 셋. 골반 왼쪽으로 이렇게 기우뚱하지 않게 골반 움직이지 않을 거예요. 일곱, 여덟, 아홉, 열. 왼손 내려오고 오른다리 가져옵니다. 그리고 왼다리 뻗어내고 오른손 만세. 날개뼈 등에 붙을 수 있도록 왼손 바닥으로 밀어냅니다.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른손 제자리 오고 왼다리 제자리 가져옵니다. 한 번 더 가겠습니다. 자, 오른발 뻗어내고 왼손 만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왼손 제자리, 오른발 제자리. 오른손 만세, 왼다리 뻗어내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제자리 가져옵니다. 여기 골반에 있는 리모컨은 떨어지지 않게 골반의 흔들림을 최소한으로 만들어 주실 겁니다. 여러분 일어나 주시고요. 벽 있으면 벽의 도움을 받아주시고 그리고 끝까지 뒤꿈치 올려줍니다. 이때 엄지발가락, 새끼발가락 고르게 무게 실리게 두셔야 됩니다. 천천히 내려오고 둘 up, 셋 up, 내려올 때 천천히 다섯 up, 여섯 up, 일곱 up, 여덟 up, 아홉 up. 여러분 그거 아세요? 이렇게 종아리 운동만 잠시 해주셔도 당이 내려가면서 다이어트에 도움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오른다리를 들고 한 발로 up, down, up, down 해보실게요. 벽을 짚어서 좀 도움을 받으세요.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내리고 반대쪽. 자, up, down, 둘 up, 셋 up, 넷 up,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다운. 발아치가 좋으신 분들도 이 운동 많이 도움받으실 수 있습니다. 스트레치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른발 왼발 앞에 두시고 오른발을 그대로 일직선상에 주먹 하나 정도 넓이로 벌려줍니다. 그리고 두 손 등 뒤에 깍지 끼시고 무릎 90도 정도 접어서 내려옵니다. 두 손 천정 방향으로 뽑아주시고 허리를 쏙 집어넣는 게 포인트. 허리를 쏙 집어넣고 오른쪽 무릎 최대한 펴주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무릎 접어서 두 발 눌러서 올라오셨다가 한 번 더 하겠습니다. 다시 무릎 90도 접어서 내려오시고 두 손 뻗어내고 허리 쏙 집어넣고 오른쪽 무릎 펴내기. 하나, 둘, 셋, 넷, 조금 더, 조금 더, 조금 더, 조금 더, 다섯, 여섯. 오른쪽 발이 덜덜덜 떨리면 잘하고 계신 거예요. 아홉, 열. 무릎 접어서 내려왔다가 바닥 눌러서 올라오기. 반대쪽 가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오른발 앞에 왼발을 두시고 옆으로 주먹 넓이만큼 열어주세요. 그리고 두 손은 등 뒤에 깍지 끼시고 무릎 90도 접어서 내려옵니다. 허리 쏙 집어넣고 두 손 천정 방향으로 쭉 뽑아주신 다음에 왼쪽 무릎 펴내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이때 허리 둥그러지시면 안 돼요. 아홉, 열. 무릎 접어서 내려오셨다가 올라오기. 한 번 더 가겠습니다. 무릎 접어서 내려오고 손 뻗고 왼쪽 무릎만 펴내기. 허리 쏙. 하나, 둘, 셋, 넷, 다섯. 허리 쏙 집어넣는 힘과 무릎 펴는 힘 같이 써주기. 일곱, 여덟, 아홉, 열. 무릎 접어서 내려오셨다가 발 눌러서 올라옵니다. 아주 잘하셨어요. 오늘 운동도 잘 따라오셨나요? 그러면 편안하게 누워서 우리 몸에 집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몸을 편안하게 해줍니다. 얼굴에 힘도 풀고 온몸에 힘을 툭 풀어냅니다.
어깨에 힘도 풀고 골반, 손가락, 발가락에 힘도 풀어냅니다. 단 5분 동안만 생각 없는 상태로 머물러 보겠습니다. 우리는 24시간 365일 생각을 쉬지 않습니다. 나의 생각은 지금에 있지 않고 과거 일을 회상하거나 미래의 일을 걱정하거나 어떤 것을 상상합니다. 그러느라 우리는 정작 지금을 느끼지 못하고 살아가는데요. 단 5분 동안만 나를 생각에서 쉬게 해주세요. 나는 잘 못할 것 같은데 이 생각도 쉽니다. 배가 고프다 이 생각도 쉽니다. 오늘 할 것을 계획하는 생각도 단 5분만 쉬세요. 생각하고 계획하는 것을 모두 5분 뒤로 미루고 지금은 온전히 나로만 존재합니다. 알 수 없는 편안함이 느껴집니다. 몸에 힘은 툭 빠지고 편안해집니다. 이대로 5분 동안 머물고 명상을 마치겠습니다. 나 자신에 집중하세요.
오늘도 편안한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